어? 뭐지 저거는? 아니 여러분들 이거 새 차 아닌가? 감사합니다. 아 뭐야, 누구세요? <laughs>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필라가드 킬당 오천.
아, 빌라가든 킬당 오천요. 알겠습니다. 빌라가든 킬당 오천. 핵인. 그러면은 여기 가야겠는데요? 우선 가장 중요한 거는 필라가드한테 걸리지 않는 거. 초반에 가장 중요하죠 그게? 아이 젠장 쉣. 아유 하필 저쪽에 있네. 아유 타입. 야 조졌다 이거. 안녕히 계세요. 야 이거 잠깐만. 야 이거 어떡하냐. 몰라 이씨. 오케이, 안 걸렸다. 안 걸렸어. 아 걸렸다 이제. 빨리 빨리. 졸라 무서워.
혹시 이상한 미션도 받으시나요?
잠시만요. 어 잡았다. 뭐지, 뭔 소리야. 아씨 유저 있을까봐 겁나 무섭네. 타입. 아직 근데 보스 남아있는 거 아닌가? 삼토끼네 남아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최종 보스는 일단 이따 잡겠습니다 여러분. 따, 야 존나 아픈데 미친. 아니 저렇다니까. 저래서 안돼. 와 실화냐? 와 타타타타타. 아니 정신 나갔네 저거. 뒤집 뻔했네. 오야. 아 저 어떻게 잡아야 되는데? 아 잡았다. 아. 와 씨. 먹고 살기 힘드네. 오유 야야 야야야 야야. 야 있다.
오호, 저 녀석 문제인데? 내 거 거의 한 만 오천 원어치 먹었는데 지금? 나쁜 사람. 나쁜 사람 커트! <laughs> 남의 거를 드세요 보니까. 아, 여기도 필라가드가 있구나. 정리했나요? 끝인가요? 그럼 없는 것 같은데? 진짜 끝난 거 아니야? 아, 킬 로그 확인해달라고요? 빌라가드. 아, 몇 명 잡았지? 맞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명.
많이 잡았네. 구. 어? 뭐지 저거는? 아니 여러분들 이거 새 차 아닌가? 감사합니다. 아, 뭐야, 누구세요? <laughs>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컷! <laughs> 싸가지 없게 누구를 지금 바보로 하나. 내가 바보일 줄 알았어? 나 고인물이야 임마. 야, 이거는 진짜 서로 약간 후라이팬 대전 했는데? 차 안에서? <laughs> 어? 이건 또 뭐야? 여기서 사람 탔는데? 야, 후라이팬 한번 가야 되나 이거? <laughs> 어, 거의 오리인데 오리 이 정도면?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laughs> 야야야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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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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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임, 따임. 아, 미안합니다, 선생님. 야, 미안합니다. 타세요. 타고, 타고 계세요. 타고 계세요. 어, 타고 계세요. <laughs> 야, 내가, 내가 너도 잡으러 간다. 어, 잠 기다려라. 기다려. 아유, 아유, 야, 야, 멀미나, 멀미나. 잠깐만. 어, 멀미나요. 어이구. 어, 물로 빠지겠는데? 어, 물로 들어가시게요? 괜찮, 괜찮으신가?
아, 잡았어야 되는데. 태워줄까? 태워주는 거 어떨까? 태워주는 거. 아, 제발. 아, 멈추지 마. 아, 제발. 배틀그라운드. 아, 진짜 존만 깨마 진짜. 제발. 어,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아, 왜 이래? 존만 깨. 저런 뒤에 사람 있었는데. 어, 뭐, 이거 뭔 일이야 또 이거. 응? 뭔 일이야? <laughs> 예. 별 희한한 일이 다 있네. 어이구 깜짝이야. 어이구. 어이구. 그 나 쏘는 애들 다 뒤지는데요. <laughs> 어, 나 쏘는 애들 다 뒤지는데? 음. 괜찮아? 와, 이거 아깝다. 이거 잡을 수 있었는데. 깝이네. 거기 사람 있는데 괜찮겠어? 괜찮을 리가 없지. 아, 자리 너무 좋다. 자리가 좋긴 한데 좀 약간 왼쪽으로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이래서 잡으려면? 어? 이걸 푸시하네? 차 굴려야겠다. 차에, 차에 있는 척 해야죠. 페이크.
저기 있는 줄 아네. 멍청한 녀석. 여긴데 멍청한 녀석. <laughs> 멍청한 녀석. 여기라고 여기라고 이 자식아. 어? 넌 낚인 거야. 넌 낚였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자, 친구야. 너도 여기 자동차 한번 탈까? 어, 너 타, 한번 타. 어, 잠깐만. 운전, 운전석에 태웠는데? <laughs> 그냥 타주고. <laughs> 야, 아무튼 그래도 치킨입니다. 치킨! 네, 개꿀!
미션금 꿀잼판 나오니까 제가 괜히 뿌듯해요.
후라이팬이 다 한 판이라 개꿀잼판 치킨라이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게 거의 꿀잼이었어요. 여기에 자동차에 사람 있는 거는 예상을 못했었네, 처음에. 난 누가 버린 줄? 하긴 이런 걸 누가 버리겠어. 이거는 어떻게 봐야지 좀 꿀잼일까? 각도를. 이거, 아, 일 인칭으로 못 보네, 아쉽게. 자, 제가 이거 훔쳐 타니까 상대도 이렇게 딱 따라 탔죠? 예. 근데 보시면은 상대가 근접무기를 꺼내요. 어? 나 잡을 준비 하는 거지. 야, 이거 곡괭이 꺼낸 거 봐라. 와, 이 자식 봐라, 이거. <laughs> 곡괭이로 나 대, 대가리 찍으려고. 바로 제가 이제 그거 딱 눈치채고서, 음, 눈치채고 바로 뒷자리로 이동해요. 얘가 대, 봐봐. 이거 지금, 얘가 지금 대가리 찍으려고 했잖아요. 그죠? 대가리 찍으려고 했는데 내가 이미, 이미 뒷자리로 갔어. <laughs> 야, 이거 소름. 야, 이거 레전드야, 이거 레전드. 어? 야, 이거 빗나갔죠, 그죠? 빗나갔어. <laughs> 그리고 제가, 저도 후라이팬 꺼냅니다. 보시면. 예, 여기 후라이팬 꺼내는 거 보이시죠? 어, 저도 꺼냈어요, 이미. <laughs> 그리고 바로 제가 이제 얘 뒷자리로 가서, 예, 얘 뒷자리로 딱 이동해가지고, 음, 자, 이동했죠, 뒷자리로 또. <laughs> 이동한 다음에 대가리를 때렸습니다. 이렇게 제가 한 대 때리고, 야, 서로 때렸네, 서로. <laughs> 서로. 야, 야, 겁나 웃기네. 어? 야, <laughs> 네. 자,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제가. 아, 서로 때린 거 겁나 웃기네. 예. 이런 식으로 일단 한 명 잡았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사람, 아, 두 번째 잡은 상황인데, 여기에서 이걸 탔죠, 일로?
악마를 보았다.
어. 어, 악마를 보았다. 그죠? 이거 진짜 악마를 보았다는데? 자, 서로 탔어요, 또. <laughs> 지금 눈 마주쳤어, 지금. <laughs> 예, 그 다음에 제가 또 아까랑 마찬가지로 <laughs> 대가리를 나. 얘 놀랐어, 지금 놀랐어. 어, 머리 너무 제대로 맞아가지고 지금 정신을 못 차림, 얘가. 어, 이게 무슨 상황이지? 이게 무슨 상황이야? 옆으로 타는데 제가 또 <laughs> 네, 차 한 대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또 때리려 그러니까 도망치다가 <laughs> 이렇게 후라이팬 맞고 사망했죠. 음, 이렇게 된 상황입니다. 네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치킨을 재밌게 먹었네요. 아, 진짜 겁나 웃긴 판이었습니다. 예, 다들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